2025년 8월 29일 금요일, 사사기 8장 통동령 말씀 목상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의 삶이 오직 주님의 은혜로 세워짐을 고백합니다. 기도원의 승리 뒤에도 인간의 연약함이 드러났듯이 저희도 쉽게 교만에 빠지며 흔들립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주님의 은혜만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사기 8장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도원에게 이르되 내가 미대안과 싸우러 갈 때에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대접하면 어찌 됨이냐 하고 그와 크게 다투는지라. 기도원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 행한 일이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에브라임의 끈물포도가 아비에셀의 만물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미대안의 방백 오랩과 스앱을 너희 손에 넘겨 주셨으니 내가 한 일이었지. 능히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하니라. 기도원이 이 말을 하매 그때 그들의 노여움이 풀리니라. 기도원과 그와 함께 앉아 300명이 요단강에 이르러 건너고 비록 피곤하나 추격하며 그가 숙고 사람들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는 백성이 피곤하니 정하건대 그들에게 떡덩이를 주라. 나는 미디안의 왕들인 세바와. 삶은 나의 뒤를 추격하고 있노라 하니 숲곳의 방백들이 이르되 세바와 삶은 나의 손이 지금 내손 안에 있다는 거냐 어찌 우리가 내 군대에게 떡을 주겠느냐 하는지라 기도원이 이르되 그러면 여호와께서 세바와 삶은 나를 내 손에 넘겨주신 후에 내가 들가시와 찔레로 너희 살을 찢으리라 하고 거기서 분엘로 올라가서 그들에게도 그같이 구한 즉 분노엘 사람들의 대답도 숙꽃 사람들의 대답과 같은지라. 기도원이 또분노엘 사람들에게 말하 이르되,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에 이 망대를 헐리라 하니라. 이때 세바와 삶은 나가 갈골에 있는데 동방 사람의 모든 군대 중에 갈든자 12만 명이 죽었고, 그 남은 만 5천 명 가량은 그들을 따라와서 거기에 있더라. 적군이 안심하고 있는 중에 기도원이 노바와 욕부하 동쪽 장막에 거주하는 제 길로 올라가서 그 적진을 치니 세바와 살문나가 도망하는지라 기도원이 그들의 뒤를 추격하여 미디안의 두왕 세바와 살문나를 사로잡고 그온 진영을 격파하니라 요하스의 아들 기도원이 헤레스 비탈 전장에서 돌아오다가 숙고 사람 중한 소년을 잡아 그를 심문하며 그가 숫꽃의 방백들과 장로들 77명을 그에게 적어준지라, 기도원이 숫꽃 사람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너희가 전에 나를 희롱하여 이르기를 세바와 삶은 나의 손이 지금 내손 안에 있다는 거냐, 어찌 우리가 내네 피곤한 사람들에게 떡을 주겠느냐, 한그 세바와 삶은 나를 보라하고, 그성읍의 장로들을 붙잡아 들가시와 찔레로 숫꽃 사람들을 징벌하고, 분우엘 망대를 헐며 그 성업 사람들을 죽이니라. 이에 그가 세바와 살문나에게 말하되, 너희가 다벌에서 죽인 자들은 어떠한 사람들이더냐. 하니, 대답하되, 그들이 너와 같아서 하나같이 왕자들의 모습과 같더라 하니라. 그가 이르되, 그들은 내 형제들이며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니라. 여와께서 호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만일 그들을 살렸더라면, 나도 너희를 죽이지 아니하였으리라 하고, 그의 마다들 여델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들을 죽이라 하였으나, 그 소년이 그의 칼을 빼지 못하였으니, 이는 아직 어려서 두려워함이었더라. 세바와 삶은 나가 이르되, 내가 일어나 우리를 치라. 사람이 어떠하면 그의 힘도 그러하니라 하니, 기도원이 일어나 세바와 삶은 나를 죽이고 그들의 낙타목에 있던 초승달 장식들을 떼어서 가지니라. 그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도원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 하는지라. 기도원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와께서 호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하니라. 기도원이 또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요청할 일이 있으니, 너희는 각기 탈취한 귀고리를 내게 줄지니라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이스마엘 사람들 이므로금 귀고리가 있었습니다. 무리가 대답하되, 우리가 즐거이 드리리다 하고, 겉 옷을 펴고 각기 탈취한 귀고리를 그 가운데에 던지니, 기도원이 요청한 금 귀고리의 무게가 금1 7 0 0세겔이요그 외에 또초승달 장식들과 폐물과 미디안 왕들이 입었던 자색의 복과 또그 외에 그들의 낙타목에 둘렀던 사슬이 있었더라. 기도원이 그 금으로 에봇 하나를 만들어 자기의 성읍 오브라에 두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것을 음란하기 위함으로, 그것이 기도원과 그의 집에 온무가 되니라. 미디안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복종하여 다시는 그 머리를 들지 못하였으므로 기도원이 사는 40년 동안 그 땅이 평온하였더라. 요아스의 아들 여룻발이 돌아가서 자기 집에 거주하였는데 기도원이 아내가 많으므로 그의 몸에서 낳은 아들이 70명이었고. 세겜에 있는 그의 첩도 아들을 낳았으므로 그 이름을 아비멜렉이라 하였더라. 요아스의 아들 기도니이 나이가 많아 죽음에 아비에셀 사람의 오브라에 있는 그의 아버지 요아스의 묘실에 장사되었더라. 기도니이 이미 죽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서서 바알들을 따라가 음행하였으며 또 바알 브릿을 자기들의 신으로 삼고 이스라엘 자손이 주위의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 자기들을 건져내신 여우와 자기들의 하나님을 기억하지 아니하며, 또 여룻바리라 하는 기도원이 이스라엘에 베푼 모든 은혜를 따라 그의 집을 후대하지도 아니하였더라. 아멘. 사사기 8장은 기도원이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후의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은 그를 왕으로 세우려 했지만, 기도원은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실 것이라며 하나님의 주권을 선포하였습니다.그러나 동시에 그는 금 귀걸이로 에봇을 만들어 백성을 우상숭배로 이끌어 버렸습니다.이 장면은 인간의 영광이 얼마나 쉽게 하나님께 돌려지지 않고 사람의 욕망으로 변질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오늘날 현대인들도 성공과 성취 후에 교만에 빠지기 쉽습니다. 그러나 사사기 8장은 명확히 우리들에게 말씀합니다. 참된 주권자는 하나님 한분 뿐이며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 돌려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높이지 않는 승리는 결국 실패로 끝나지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은 언제나 생명과 평안을 열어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마음을 비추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승리와 성취의 순간에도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도구가 되게 하시고, 늘 겸손과 감사로 주님을 섬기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